오십 대 남성이라면 꼭 보세요. 전립선 건강의 모든 것. 오늘은 남성 건강에 꼭 필요한 전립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립선은 방광 아래에 있는 호두 크기의 생식기관입니다. 정액의 일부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이 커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너무 커지면 소변 보기 어려움, 잔뇨감, 야간뇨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전립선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 특히 유산소 운동이 좋습니다. 둘째, 금연과 금주. 담배와 술은 전립선에 악영향을 줍니다. 셋째, 건강한 식습관. 토마토, 브로콜리 같은 항산화 음식을 드세요. 넷째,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규칙적인 배뇨입니다. 오십 세 이상이라면 정기적인 검진을 받으시길 권해드려요. 조기 발견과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한 전립선으로 활기찬 삶을 유지하세요.